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로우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슬로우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방송은 처음 찍어봐요. 그래서 어색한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스킨은 제가 만들었어요. 앞으로 가고 <coughs> 이렇게 보시면 드래곤도 있고. 자, 오늘은 거품 목욕탕을 만들 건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시고 물과 보트, 뭐, 보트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 단계는 뭐 구멍은 아무렇게나 부셔도 되고요. 한 칸 부숴도 돼요. 저는 이거 방송 진행을 위해 이걸 했고요. 아, 여기는 제가 만들었어요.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제가 여기 들어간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끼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거품이 뽀글뽀글 생기죠? 이게 일 단계고요. 자, 이 단계는 어? 이렇게 거품이 생기는데, 아 맞다, 이 가운데로 안 했네. 자, 가끔 튀어나올 때도 있어요. 가운데는 대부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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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에이씨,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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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이렇게 끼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메꿀게요. 됐다.
저처럼 이렇게 계단식으로 안 봐도 돼요. 자, 마지막은 이게 되게 마지막이에요, 이거. 자, 이거를 여기다가 또 이거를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저 뭐 원하시는 분은 뭐 어디다가 여기다가 하시면 안 되고요. 어디다가 해야 되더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건 또 왜 튀어나왔니? 뿅. 자, 이렇게 하시면 거품 목욕탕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져요. 근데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딱 파고 가운데다가 하면은 여기다가 해도 되고 여기다가 해도 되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해도 되고 여기다가 해도 되고. 자, 거품 목욕탕. 승선하시면 다 껴요. 이렇게. 야, 나 내릴래. 야, 나 내릴래. 어이씨. 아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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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씨. 승선하시면 안 돼요. 승선하시면 안 되고요. 진짜 승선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껴서 거품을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타면은 자기도 진동 울려가지고 자기도 뭐 불안하실 때도 있고 뭐 그래요. 자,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제가 나중에 소파 만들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